광주와 전남 지역 공기업과 공공기관들의 상반기 공채가 시작됐습니다. 채용 인원은 지난해와 비슷하거나 늘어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다음 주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선고가 나올 것으로 전망되면서 조기 대선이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여야의 기싸움이 가열되고 있습니다. 한파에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리면서 꽃 없는 축제가 예상됩니다. 개화 시기가 늦어진 탓인데 봄꽃 축제가 줄줄이 연기되기도 했습니다. 극한호우 등 기후위기로 인한 피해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상습 침수 지역에 빗물 저장 시설이 설치되고 하수관로가 정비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여덟 시 뉴스 시작합니다. 광주와 전남 지역 공기업과 공공기관들의 상반기 공채가 시작됐습니다. 채용 인원은 지난해와 비슷하거나 조금 늘었는데 지난해 흑자 전환한 한전은 사 년 내 최대 규모입니다. 고우리 기자입니다.
한국전력이 오는 십일 일부터 대졸 수준 신입 공채에 나섭니다. 상반기 채용 인원은 삼백십 명으로 송전망 건설과 분산에너지 특별법 이행 등에 필요한 기술 인력이 중심입니다. 이 중 지역인재 채용 인원은 쉰여덟 명입니다. 한전은 하반기까지 모두 칠백여 명을 신규 채용할 계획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후 최대 규모로 지난해 사 년 만에 흑자를 기록해 인력 채용 풀이 커졌습니다.
전기나 아이씨티, 토목 건축 등 기술직 채용 인원이 거의 팔십 퍼센트까지 늘었기 때문에 관련 분야 전공자들이나 아니면 자격증이 있으신 분들은 한전에 주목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채용이 진행 중인 전력거래소도 지난해보다 채용 규모를 육십이 퍼센트가량 늘렸습니다. 인원을 확정하지 못한 이전 공공기관들은 지난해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광주광역시 산하 공공기관 열여섯 곳도 올해 백여 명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광주교통공사와 도시공사는 상반기와 하반기 두 차례, 환경공단은 하반기 한 차례 채용에 나설 예정입니다. 전남개발공사, 전남연구원 등 전라남도 산하 공공기관 열다섯 곳은 올해 상반기만 칠십여 명을 채용합니다. 기관별, 분야별 구체적 채용 인원은 오는 십사 일 공고될 예정입니다. KBC 고울입니다.
무안국제공항의 폐쇄로 지역 관광업계의 어려움이 깊어지고 있는 가운데 광주광역시가 광주공항의 국제선 임시 취항을 정부에 공식 건의했습니다. 광주시는 오늘 국토교통부에 광주공항 국제선 임시 취항 건의서를 전달하고 국제선 취항에 대한 지역민들과 지역 관광업계의 요구를 전했습니다. 또 과거 광주공항이 중국과 동남아 정기 노선을 취항한 사례가 있다는 점을 설명하고 국제선 취항 능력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저수온 피해를 입은 여수어가들의 피해액이 팔십칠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여수시는 돌산읍과 남면, 화정면 등 가두리 양식장 저수온 피해 규모를 집계한 결과 지금까지 일흔네 개 어가에서 돌돔 등 삼백십칠만 마리가 폐사해 팔십칠억 원의 피해액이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 가운데 저수온 피해 보상 특약에 포함된 재보험에 가입한 어가는 단 두 곳에 그치는 것으로 조사돼 피해 복구에도 어려움이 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선고가 다음 주에 나올 것으로 전망되면서 조기 대선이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야당은 마은혁 재판관의 임명을 촉구하고 있고 여당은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에 대한 공세에 나서는 등 기싸움이 가열되고 있습니다. 이영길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 변론을 마친 헌법재판소가 매일 평일을 열며 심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헌재의 공식 일정이 오는 십칠 일까지 비어있어 다음 주 중 선고가 나올 수 있다는 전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선고는 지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등 선례를 볼 때 금요일이 유력하게 거론됩니다. 야당은 마은혁 헌법재판관의 임명을 촉구하며 구인 전원이 참여한 탄핵 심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명확하게 판결로 확인했는데도 이런저런 핑계로 거부하고 있습니다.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여당도 조기 대선 국면을 의식한 듯 대선 가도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공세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정말 국민 앞에 떳떳한 정치 지도자라면 스스로 대통령에 당선되더라도 진행 중인 모든 재판을 당당하게 받겠다고 스스로 선언해야 합니다.
탄핵 인용 결정이 다음 주 중 나온다면 조기 대선은 오월 셋째 주가 유력하다는 전망입니다. 현직 대통령 탄핵이라는 역사적 심판이 초읽기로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정치권의 대립과 갈등도 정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KBC 이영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담양군수 재보궐선거 후보 공천을 위한 결선 투표를 칠 일부터 이틀간 진행하기로 최종 확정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재종, 최화삼 두 후보가 결선에 올랐고 칠 일과 팔 일 결선을 진행해 군수 후보를 최종 결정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결선 투표도 일 차 경선과 같이 당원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와 일반 국민 여론조사 오십 퍼센트를 반영하는 국민 경선제로 치러집니다. 영광의 육용오리 농장에서 에이치 파이브형 조류인플루엔자 항원이 검출돼 방역 조치가 이뤄졌습니다. 전라남도는 오늘 육용오리 만 육천 마리를 사육하는 영광 대마면의 농장에서 예찰 검사 중 에이치 파이브형 조류인플루엔자 항원이 검출돼 고병원성 여부를 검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전남도는 해당 농가에 대해 살처분 조치와 함께 반경 십 킬로미터 이내를 방역지역으로 정해 이동 제한과 소독, 예찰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전국적으로 인기가 높은 광양 매화축제 개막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한파에 이어 꽃샘추위가 기승을 부리면서 개화 시기가 늦어져 꽃 없는 꽃축제를 보게 될 처지입니다. 박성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는 칠 일 축제 개막을 앞둔 광양 매화마을입니다. 곳곳에 부스가 세워지는 등 준비가 한창이지만 정작 주인공인 매화는 보이지 않습니다. 매화를 보기 위해 먼 곳에서부터 찾아온 상춘객들은 아쉬움을 감추지 못합니다.
매화 축제가 있다고 해서 축제나로 너무 번잡하고 복잡해서 그 전에 왔다가 갈 거라고 왔는데 생각보다 꽃이 너무 없어서 실망하고 갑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기준 광양 매화마을의 개화율은 사 퍼센트 수준에 그쳤습니다. 이번 주에도 낮 최고 기온이 사, 오 도가량 떨어지면서 개화율에 큰 변화는 없었습니다. 기대와 달리 개화율이 저조하면서 축제가 개막해도 매화를 보기는 힘든 상황. 하지만 광양시는 축제를 미룰 수는 없다는 입장입니다. 전국에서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축제다 보니 참여 업체들과 맺은 계약을 연기하기가 힘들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사람들은 올 겁니다. 단지 이제 꽃이 없다는 문제지. 이 대행사 계약이나 뭐 이제 프로그램 진행하는 관계 기관들 이런 그 일정이나 이런 것 때문에 진행을 할 수밖에 없고.
앞서 신안군은 지난 이십팔 일 개막 예정이었던 섬 홍매화 축제를, 순천 매곡동에서는 탐매 축제를 고민 끝에 연기하기로 했습니다. 길었던 한파에 이어 예기치 못한 꽃샘 추위까지 기승을 부리면서 축제 준비에 나섰던 지자체들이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KBC 박송호입니다.
광주와 전남은 내일 대체로 흐린 가운데 가끔 비 또는 눈이 내리겠습니다. 오늘 밤까지 일 밀리미터 안팎의 비 또는 눈이 내리겠고 이후 빗방울이 약해져 내일 새벽까지 영 점 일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일 도에서 삼 도, 낮 최고기온은 팔 도에서 십일 도 분포로 당분간 평년과 비슷한 기온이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먼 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이 전남 국립의대 설립 추진 의지에 변함이 없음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조규홍 복지부 장관은 김영록 전남지사와 만난 자리에서 목포대, 순천대 양 대학의 통합과 전남 국립의대 설립이 추진돼야 한다며 정부에서 의대 정원 배정을 논의할 경우 전남도 입장을 포함해 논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오는 칠 일 이주호 교육부 장관을 만나는 등 전남 국립의대 설립을 위한 광폭 행보를 이어갈 예정입니다.
고등학교 통학로에 컨테이너를 설치한 개발업체에 행정당국이 원상복구를 명령했습니다. 광주 남구는 지난해 십일월 대광여고 통학로에 컨테이너를 가져다 놓은 한 개발업체에 대해 오는 십구일까지 철거하지 않으면 이행강제금을 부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업체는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낙찰받은 해당 부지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했지만 학교는 임시이사회 체제에서는 법적으로 토지 거래가 불가하다는 입장을 유지해왔습니다. 여름철 극한 호우와 폭염 등 급변하는 날씨에 기후위기는 일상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팔월 광주에 이틀간 오백 밀리미터가 넘는 비가 내리면서 천억 원이 넘는 재산 피해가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이런 침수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우수 저류시설 설치와 하수관로 정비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임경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물에 잠긴 차들이 둥둥 떠다니고 도로는 흙빛 강으로 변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내린 극한 호우에 침수된 광주 문흥동 모습입니다.
손 이렇게 짚고 있는 이 철망 이 정도까지 높이가 차고 차가 한 사십여 대 붕붕 떠 있는 것을 제가 길가에 세워놨던 그런 모습을 본 적도 있습니다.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해 빗물 약 이만 칠천 톤을 담을 수 있는 지하 저장 창고를 만듭니다. 수영장 열한 개를 채울 수 있는 양입니다.
저지대 침수를 예방하기 위해서 큰 지하에 탱크, 저장 탱크를 만들어서 비를 저장했다가 비가 끝난 뒤에 내보는 시설로서 도심에서는 가장 이렇게 침수 예방 시설로서는 좋은 시설입니다.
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천삼백구십삼억 원을 투입해 우수 저류시설 세 곳을 설치하고 상습 침수 지역 하수관로를 확장할 계획입니다. 기후위기에 점차 잦아지는 집중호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입니다. 지대가 낮아 집중호우 시 상습 침수되는 지역입니다. 우수 저류시설은 시간당 약 팔십 밀리미터의 비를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광주에서 최근 오 년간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 집중호우 발생 일수는 십칠 일로 이전 오 년보다 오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집중호우 시 일일 평균 강수량도 백육 밀리미터로 이전 오 년 대비 오십칠 퍼센트 많아졌습니다. 최근 오 년간 집중호우로 발생한 재산 피해는 천사백삼십억 원에 달했고 공공시설 복구 비용도 육백팔십억 원이 넘었습니다. KBC 임경섭입니다.
풍력과 태양에너지의 수익을 기본소득으로 만들자는 포럼이 개최돼 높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국회 도서관 대강당에서 에너지 기본소득 전남에서 시작합니다라는 주제로 진행된 포럼에서는 저출생과 지역소멸의 위기 해법으로 풍력과 태양광 등 신재생에너지를 통해 발생한 수익을 기본소득으로 이용하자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전라남도는 이천삼십 년까지 발전 허가를 받은 이십일 점 팔 기가와트를 기반으로 에너지 기본소득 일조 원 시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이 일흔세 개 초등학교에 교통안전지킴이 백칠십팔 명을 배치했습니다. 광주시 교육청은 초등학교 저학년의 안전한 등하굣길을 지원하기 위해 광주시와 다섯 개 자치구가 함께 교통안전지킴이를 등하굣길에 배치한다고 밝혔습니다. 교통안전지킴이는 이번 달부터 겨울방학 전까지 통학로에서 등하교를 지원합니다. 국회 도서관 광주 분원 유치 추진을 위한 발기인 대회가 개최됐습니다. 국회 도서관 광주관 유치 추진위원회는 오늘 발기인 대회를 열고 국회 도서관 유치를 위한 홍보활동 추진 상황과 정치권 협의 내용, 향후 활동 계획 등을 공유했습니다. 지난해부터 스물여섯 차례에 걸쳐 정책 토론회 등을 개최한 추진위원회는 발기인 대회 이후 온 오프라인 홍보활동과 십만 명 서명운동, 학술 세미나, 토론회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